날 모양이 사각형 모양이죠. 보시면 이쪽 부분이 평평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와이퍼는 비나 눈을 닦아내서 운전자 시야 확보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장치입니다. 저렴한 가격이기도 하고 혼자서 교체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시중에 와이퍼가 정말 많지만 한 가지 공통적인 게 있는데요. 바로 역삼각날 와이퍼란 겁니다. 고무나 실리콘 등 소재의 차이는 있지만 와이퍼 날은 역삼각형 모양입니다. 고무 소재의 역삼각날 와이퍼는 가격은 저렴하지만 자주 갈아주지 않으면 성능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개할 킴블레이드 와이퍼는 날 모양이 사각형 와이퍼입니다. 이 사각형 모양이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킴블레이드 와이퍼는 날 모양이 사각형 모양입니다. 방송에도 출연한 제품이죠. 4절 링크 구조의 실리콘 와이퍼고 발수 기능에 긴 수명, 강력한 닦임 성능까지 갖춘 제품입니다. 다양한 컬러 블레이드가 있어 차량의 미간을 해치지 않으면서 자신이 원하는 색상의 와이퍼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다만 성능에 걸맞게 가격대는 상당합니다. 제가 구입한 제품은 후크형 고리 제품입니다. 일반적인 국산 차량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타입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수입 차량 등 다양한 연결 방식의 제품을 판매함으로 자신의 차량에 맞는 제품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후크형 장착 방식이긴 한데 이렇게 윗부분에 커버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제거하고 장착해야 됩니다. 힘을 줘서 열면 바로 열리는 구조이기 때문에 제거가 어렵진 않습니다. 이 부분을 누르면서 커버를 열면 되는데 생각보다 더 강하게 누르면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커버를 열고 와이퍼 arm에 연결하면 됩니다. 가깝게 보면 어떤 구조인지 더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특징 중 하나입니다. 날 모양이 사각형 모양이죠. 보시면 이쪽 부분이 평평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 역삼각 와이퍼에 비해 좁은 선에 접촉되고 하중이 집중되는 만큼 더 강력한 닦임성을 보여줍니다. 실리콘 재질이라 부드럽게 눌리는 것도 확인할 수 있죠. 직접 와이퍼를 설치 사용해보면서 제품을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장착할 차량은 K8 하이브리드로 운전석 650mm, 보조석 400mm 사이즈고 후크형 어댑터 제품입니다. 와이퍼를 교체 장착해보겠습니다. 교체 장착할 때 이런 수건 하나를 꼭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 와이퍼 앞부분이 금속이기 때문에 수건 등을 깔지 않으면 앞유리가 깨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꼭 이런 수건 같은 건 꼭 준비해주세요. 먼저 기존의 와이퍼를 제거하겠습니다. 후크형 고리로 되어 있고 교체하는 거는 어렵진 않죠.
이렇게 고정이 풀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끝부분이 금속이기 때문에 제거하고 나서 이렇게 수건을 대주지 않으면 이 부분 유리가 깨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체할 때 꼭 수건을 대주세요. 해당 제품을 교체해 보겠습니다. 커버를 제거해 주세요. 부분을 누르면서 열면 이렇게 열립니다. 순정 와이퍼랑 똑같이 교체하면 됩니다. 고정이 끝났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커버를 연결할게요. 이러면 끝입니다. 아주 밝게 조절. 교체를 완료했습니다. 킴블레이드 와이퍼의 특징이죠. 실리콘 오일과 특수 코팅으로 발수 기능이 있습니다. 발수 코팅이란 유리의 얇은 막을 만들어서 물이 흡수되지 않게 하는 걸 말합니다. 물이 흘러내리지 않고 둥글게 맺혀 튕겨 날아가면서 비오는 날에 시야 확보에 유리합니다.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약 3분간 와이퍼를 작동시키면 바로 발수 코팅이 적용됩니다. 따로 발수 코팅제를 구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킴블레이드 사각날 실리콘 와이퍼를 살펴봤습니다. 일반적인 역삼각 고무날이 아닌 사각날이라 더 좁은 선과 접촉되어 닦임이 더 강력합니다. 고무 재질이 아닌 실리콘 재질이라 좋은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겨울철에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특수 실리콘을 사용해서 앞유리에 자동으로 발수 코팅을 해줍니다. 별도의 코팅을 할 필요가 없죠. 다양한 컬러 블레이드로 원하는 컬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합쳐 약 6만원 정도나 하는 만큼 가격은 꽤나 부담되긴 합니다. 내구성과 성능을 다 챙긴 와이퍼로 한번 교체하면 긴 시간 사용할 수 있으면서 강력한 닦임성을 가진 제품입니다.